가슴 따뜻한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 당신이 따뜻해서 봄이 왔습니다. 김남건 시인의 이 시집은 희망의 봄, 사랑의 봄을 노래하는 시 70여 편을 실었습니다. 김남건 시인의 시들은 매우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화사합니다. 이러한 부드러움과 화사함이 독자들에게 많은 위로와 힘을 줄 수 있겠죠? 또 각 시에 맞게 실린 이미지 역시 봄날의 따스함과 희망찬 봄의 생명력을 일깨웁니다. 그러면서 시를 더욱 깊이 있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럼 시의 일부를 읽어드릴게요. 같이 감상해 볼까요? 당신이 따뜻해서 봄이 왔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머문 자리마다 꽃망울이 터지고 당신의 손길이 머문 자리마다 이파리가 돋아납니다. 당신의 해맑은 미소에 꽃잎들 눈인사합니다. 당신과 함께 온 이 봄, 당신이 따뜻해서 봄이 왔습니다. 멀리 있는 별. 가까이 있는 것은 별이 아니다. 오래 바라보아도 질리지 않고 항상 바라보아도 변하지 않는 멀리 바라볼수록 아름다운 것이 별이다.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가까이 있어도 늘 멀리 바라보아라. 멀리 서로 반짝일 때 하늘도 비로소 빛이 난다. 서로 그리워할 때 사랑은 서로에게 빛이 되는 것이다. 지난 겨울 광화문 광장에서 촛불을 들고 이 땅에도 따뜻한 봄이 오기를 간절하게 기다렸습니다. 봄을 맞아서 정말 딱 어울리는 시집을 추천할게요. 라며 김남건 시인이 직접 자신의 책을 추천했어요. 세상에 시가 있다는 것은 인간으로서의 크나큰 축복이며 소망이고 위로다. 부디 우리들의 시가 자존감을 잃은 분들에게 자존감의 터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추천사에서 나태주 시인이 말했습니다. 얼어붙은 차가운 가슴을 따사로운 봄볕으로 어루만져주는 김남건 시인의 시집이었습니다.